안녕하세요. 영원한 동반자로 이어지는 수채화란 타이틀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 수채화 작가 김희순입니다. 저는 자연을 보면서 시시때때로 느껴지는 그 감흥을 어, 그림으로 표현을 하고 그것에 이제 혼자 <laughs> 푹 빠져서 <laughs> 이렇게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산에 어, 운동하러 갔다가 만난 대학의 수목원에서 만난 장미고요. 이거는 산책하다가 아중천에서 만난 참나리입니다. 네, 이렇게 보여지는 것들에서 어, 어느 날 필이 닿으면 한 번씩 꺼내서 이렇게 그림으로 작품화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여기 기린미술관 아트페어 하는 장소에 제가 여기 입성하게 돼서 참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다른 작가님들, 훌륭하신 작가님들 작품 많이 있으니까 오셔서 힐링하시고 가세요.
기린아트페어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전주 영화의 거리 객리단 인근 기린미술관에서 친구와 추억, 연인과 함께 가족여행을 즐겨보세요. 찾아봐요, 기린미술관. 전화 주실 거죠? 공육삼 이삼일 오이팔공.